여기 세계 인재들이 모여드는 하버드대 정치 경제학 강의실에서 한국은 변방의 작은 소수 민족의 나라라고 중국의 아이디어를 베끼는 나라라고 크게 외치는 엘리트 학생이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담당 교수의 도전장을 받아들이고는 한국에 직접 와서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어떤 도전장을 받아들였는지 오늘의 사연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 이름은 테디우스 저우입니다. 저는 다른 아이들과 다릅니다. 저는 중국의 정말 중요한 고위 간부 가족 출신입니다. 제 어머니와 아버지는 정부에서 일하시며 항상 권력 있는 사람들과 고급스러운 회의에 참석하십니다. 그분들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중국이 세계에서 가장 좋은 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다른 어떤 나라도 중국에 가까이 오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테디우스 아버지께서는 저녁 식사 중에 말씀하셨습니다. 중국이 가장 오랜 역사와 위대한 발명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거라. 아버지께서는 젓가락을 내려놓고 제 눈을 똑바로 쳐다보셨어요. 한국 같은 다른 나라들은 그저 우리 아이디어를 베낄 뿐이다. 그들은 자기들만의 특별한 것이 없단다. 저는 부모님이 말씀하시는 모든 것을 믿었습니다. 믿지 않을 이유가 있었을까요? 그분들은 정말 똑똑하고 중요한 분들이니까요. 그래서 저는 중국은 놀랍고 한국은 글쎄요, 생각할 가치도 없다고 여기며 자랐습니다. 저는 항상 학교 공부를 잘했어요. 정말 잘했죠. 제 선생님들은 저를 타고난 천재라고 부르셨지만 사실 저는 다른 누구보다 더 열심히 공부합니다. 저는 늦게까지 책을 읽고 일찍 일어나 수학 문제를 연습해요. 다른 아이들이 비디오 게임을 할 때 저는 과학과 역사에 관한 사실들을 암기하고 있었습니다. 그 모든 노력이 결실을 맺었어요. 제가 열일곱 살 때 정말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는 미국의 하버드 대학교에 합격했어요. 하버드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학교 중 하나입니다. 가장 똑똑한 아이들만 입학할 수 있죠. 부모님께 그 소식을 전했을 때 어머니께서는 실제로 우셨어요. 그분은 절대 우시지 않으시는데 말이죠. 아버지는 모든 친척들에게 전화하시고 큰 파티를 열으셨습니다. 우리 동네 모든 사람들이 그 소식을 들었어요. 테디우스 저우가 하버드에 간대 라고 그들은 눈을 크게 뜨며 말했습니다. 제가 미국으로 떠나기 전날 밤, 부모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들로 특별한 저녁 식사를 준비해 주셨어요. 매콤한 쓰촨, 면, 찐 만두, 그리고 디저트로 달콤한 팥 만두였습니다. 테디우스, 아버지는 차 잔을 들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미국의 중국 학생들이 얼마나 뛰어난지 보여줄 거야. 그리고 우리 역사에 대해 내가 가르친 것을 기억하거라. 한국 같은 나라들이 중국보다 더 낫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믿지 마라. 저는 진지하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아버지, 실망시켜 드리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고 있던 모든 것이 바뀌려 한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습니다. 제 여정은 단지 유명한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게 될 것이었어요. 그것은 제가 믿었던 모든 것에 도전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미국으로 가는 비행기는 영원히 계속되는 것 같았어요. 저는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제 마음은 하버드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다른 학생들은 어떨까? 수업이 정말 어려울까?
친구를 사귈 수 있을까? 마침내 캠퍼스에 도착했을 때 저는 제 눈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하버드는 정말 아름다웠어요. 담쟁이가 벽을 타고 올라가는 오래된 벽돌 건물들, 학생들이 책을 읽으며 앉아있는 푸른 잔디밭, 딱 제가 온라인에서 봤던 사진들처럼 생겼지만 실제로 보니 훨씬 더 좋았습니다. 제 룸메이트 스페인 출신의 미구엘은 제가 도착한 후 한 시간 뒤에 왔어요. 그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정말 빠르게 말했습니다. 최신 케이팝 노래 들어봤어? 그는 가방을 풀면서 물었어요. 저는 혼란스러워하며 눈을 깜빡였습니다. K가 뭐죠? 케이팝, 한국 팝 음악이요. 미구엘은 제가 모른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은 듯 했어요. 정말 대단해요. 모두가 듣고 있어요. 나중에 들려드릴게요. 저는 그냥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왜 그가 한국 음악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지? 미국 음악이 더 인기 있지 않나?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가장 큰 놀라움은 다음 날 찾아왔습니다. 제가 캠퍼스를 걸어다니는데 한국 음식 축제 포스터가 보였어요. 학생들은 김치와 비빔밥을 시도해보는 것에 대해 흥분해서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학생센터에는 한국 영화의 밤이라는 표지판이 있었어요. 저는 북적이는 복도 한가운데 서서 혼란스러움을 느꼈습니다. 하버드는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들로 가득 차 있어야 하는데, 그런데 왜 그들은 한국에 그렇게 관심이 많은 것처럼 보일까요? 이것이 제 눈을 뜨게 하는 여정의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그때는 전혀 몰랐습니다. 하버드에서의 첫 주는 새로운 얼굴들과 캠퍼스 투어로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갔습니다. 저는 여전히 왜 모든 사람들이 한국에 그렇게 관심이 많은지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었어요. 저에게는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월요일 아침, 저는 첫 국제 정치학 수업에 들어갔어요. 정치학 윌슨 교수님은 세계적으로 권위가 있고 정치경제학 분야의 여러 상도 수상한 이력이 있는 유명한 교수님입니다. 저는 많은 기대를 가지고 교실에 들어갔습니다. 교실에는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큰 창문들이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자리를 찾으며 웃고 떠들고 있었어요. 저는 항상 선생님 가까이에 앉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앞줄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정확히 아홉 시에 윌슨 교수님이 들어오셨어요. 그분은 제가 예상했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저보다 키가 작으셨고 움직일 때마다 통통 튀는 곱슬거리는 회색 머리를 하고 계셨어요. 안경은 코끝에 걸쳐 있었고 검은 재킷에 밝은 파란색 스카프를 두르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장 눈여겨본 것은 그분의 미소였어요. 그 미소는 눈가에 주름을 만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래의 세계 지도자들. 그분은 쾌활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저는 윌슨 교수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국제정치학 백 일입니다. 그분은 칠판에 자신의 이름을 큰 글씨로 쓰시고 우리를 향해 돌아서셨습니다. 교과서와 이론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 모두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고 싶어요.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과소평가된 나라가 어디라고 생각하나요? 교실 곳곳에서 손이 올라갔어요. 따은 머리를 한 여학생이 말했습니다. 르완다나 가나 같은 아프리카 국가들이 아닐까요?
그들은 엄청난 발전을 이루고 있지만 많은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어요. 안경을 쓴 남학생이 제안했습니다. 핀란드는 어떨까요? 그들은 최고의 교육 시스템을 가지고 있지만 사람들이 그것에 대해 많이 이야기하지 않아요. 윌슨 교수님은 각 대답에 고개를 끄덕이셨지만 그것들이 맞는지 틀린지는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런 다음 그분은 미소를 지으며 제 턱이 떨어질 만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두 훌륭한 제안들입니다. 하지만 제가 찾고 있던 답은 한국입니다. 저는 제 귀를 믿을 수 없었어요. 한국, 한국이라고요? 생각할 틈도 없이 제 손이 어깨가 아플 정도로 빠르게 올라갔습니다. 네? 앞줄의 열정적인 학생, 윌슨 교수님이 저를 가리키셨어요. 저는 일어서서 모든 사람의 시선이 저에게 쏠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제 심장은 엄청 빠르게 뛰고 있었지만 저는 제 의견을 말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교수님, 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저는 자신감 있게 들리려고 노력하며 말했습니다. 한국은 그저 다른 나라들의 아이디어, 특히 중국의 아이디어를 베끼는 중국 변방의 작은 소수 민족의 나라일 뿐입니다. 그들만의 특별한 것은 없어요. 교실은 완전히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제 얼굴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어요. 하지만 윌슨 교수님은 화나 보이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관심이 있어 보이셨어요. 그것은 내가 한동안 듣지 못했던 관점이군요. 그분은 저에게 더 가까이 다가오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학생은 베이징 출신의 테디우스 저우입니다. 저는 대답했어요. 응, 베이징 출신의 테디우스. 그것은 흥미로운 의견이군요. 하지만 한국이 세계에서 가장 앞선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그들의 스마트폰, 티비, 컴퓨터 칩은 어디서나 사용됩니다. 그리고 한국 문화, 음악, 영화, 음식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어요. 저는 제 얼굴이 더욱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틀리는 것이 싫었어요. 특히 첫날, 전체 학급 앞에서는 더욱 그랬습니다. 한국은 단지 좋은 마케팅을 가지고 있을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물러서지 않으려고 주장했어요. 현실은 아마도 우리가 광고에서 보는 것과 매우 다를 것입니다. 윌슨 교수님은 고개를 기울이고 호기심 어린 눈으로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예상치 못한 일을 하셨어요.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있잖아요, 테디우스. 저는 당신이 대중적인 의견에 도전하려는 의지를 높이 평가합니다. 그것이 바로 학문적 담론의 본질이니까요. 그분은 책상으로 돌아가 몇 장의 종이를 집어드셨어요. 마침 우리 수업은 다음 달에 한국의 세계적 영향력에 대한 토론을 할 예정입니다. 한국의 중요성에 반대하는 사례를 연구하고 발표하는 데 관심이 있을까요? 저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모두가 틀렸다는 것을 증명할 기회였어요. 하버드 학생들이 교묘한 마케팅에 속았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도전을 받아들이겠습니다. 교수님, 저는 몸에 새로운 에너지가 느껴지며 말했어요. 훌륭해요. 윌슨 교수님은 손뼉을 치셨습니다. 이제 오늘의 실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수업이 계속되는 동안 저는 윌슨 교수님의 국제관계 이론에 관한 강의에 거의 집중할 수 없었어요. 제 머릿속은 토론에서 제가 할 모든 주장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는 모든 사람들에게 한국에 대한 진실을 단번에 보여줄 것입니다. 수업이 끝난 후 두 명의 다른 중국 학생들이 복도에서 저에게 다가왔어요. 여학생은 고등 검은 머리에 빨간 스웨터를 입고 있었습니다. 남학생은 키가 크고 사각형 안경을 쓰고 있었어요. 안녕, 나는 린이야. 여학생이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웨이야. 우리는 내가 한국에 대해 한 말을 들었어. 저는 긴장이 되었습니다. 그들도 저와 논쟁할 건가요? 우리도 똑같이 생각해. 웨이가 안경을 고쳐 쓰며 말했어요. 여기 모든 사람들이 한국에 대해 세뇌된 것 같아. 이상해. 안도감이 저를 감쌌습니다. 마침내 저를 이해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우리가 이 토론에서 함께 일하자. 린이 제안했습니다. 세 개의 머리가 하나보다 낫지. 그렇지? 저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물론이지. 너희들의 도움으로 나는 모두에게 진실을 보여줄 수 있을 거야. 우리가 함께 식당으로 걸어가는 동안 저는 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린과 웨이가 제 편에 있으니 저는 확실히 이 토론에서 이길 것입니다. 윌슨 교수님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전혀 모르고 계셨어요. 제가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전혀 모르고 있었다는 것을 그때는 알지 못했습니다. 이후 이 주 동안 저는 하버드 도서관에서 모든 자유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는 윌슨 교수님이 한국에 대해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기로 결심했어요. 린, 웨이, 그리고 저는 연구를 나누어 맡았습니다. 린은 한국의 기술을 조사하고 웨이는 한국 경제를 연구하며 저는 한국 문화와 역사에 집중하기로 했어요. 이건 쉬울 거야. 우리가 높은 책장들로 둘러싸인 큰 나무 테이블에 앉아 있을 때 저는 자신감 있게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한국이 모든 것을 중국에서 베꼈다는 증거만 찾으면 돼. 하지만 제가 연구를 더 깊이 파고들수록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더 많이 읽을수록 저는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저는 한국 역사책부터 시작했어요. 한국이 중국 문화에서 모든 것을 빌려왔다는 내용의 페이지들을 찾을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대신 저는 유럽의 구텐베르크보다 앞서 발명된 금속 활자, 인쇄기와 같은 독특한 한국의 발명품들에 관한 이야기들을 찾았어요. 저는 세종대왕이 중국 한자가 일반 한국인들이 배우기에 너무 어려웠기 때문에 한글이라는 특별한 알파벳을 만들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게 맞을 리가 없어. 저는 더 많은 페이지를 넘기며 혼자 중얼거렸어요. 저는 한국 대중문화 연구로 전환했습니다. 분명히 케이팝과 한국 드라마가 단지 중국 엔터테인먼트의 복사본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기사를 읽을수록 한국 엔터테인먼트 회사들이 공연자를 훈련시키는 완전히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내용만 나왔습니다. 그들은 서양과 동양의 영향을 혼합하여 완전히 다른 독특한 스타일을 발명했다고 해요. 어느 오후, 린은 놀란 눈으로 그녀의 노트북을 테이블 너머로 저에게 밀어주었습니다. 테디우스, 이것 좀 봐. 그녀는 속삭였어요. 한국의 인터넷은 세계에서 가장 빨라. 우리 중국보다 훨씬 빠르다고.
그리고 그들의 지하철 시스템은 엄청 깨끗하고 항상 시간을 정확히 지켜. 저는 믿기 싫어하며 화면을 응시했습니다. 플랫폼과 선로를 분리하는 유리벽과 모든 곳에 디지털 화면이 있는 미래에서 온 것 같은 한국 지하철역의 사진들이 있었어요. 웨이도 똑같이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우리에게 합류했습니다. 그리고 이 로봇들을 봐. 그는 우리에게 그의 휴대폰을 보여주며 말했어요. 한국 회사들은 해변을 청소하고 노인들을 돕는 로봇을 만들어. 그들은 병원에서도 로봇을 사용하고 있어. 저는 제 위장에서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큰 실수를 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느끼는 감정 같았어요. 만약 제가 한국에 대해 믿었던 모든 것이 틀렸다면 어떨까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기숙사 방 침대에서 뒤척이며 천장을 바라보았어요. 제 룸메이트 미구엘은 제 맞은편 침대에서 부드럽게 코를 골고 있었습니다. 제 마음은 계속해서 그날 본 모든 기사와 비디오의 이미지들을 떠올렸어요. 국제상을 수상하는 한국 과학자들, 다른 누구도 할 수 없는 의료 시술을 수행하는 한국 의사들, 가장 높은 건물과 가장 빠른 배를 만드는 한국 엔지니어들. 새벽 세 시, 저는 갑자기 일어났습니다. 저는 결정을 내렸어요. 내 눈으로 직접 한국을 봐야 해. 어둠 속에서 저는 스스로에게 속삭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아침 식사 중에 린과 웨이에게 제 계획을 말했어요. 우리는 분주한 식당에서 식기가 부딪히는 소리와 대화의 웅성거림으로 둘러싸여 앉아 있었습니다. 한국에 간다고? 린은 오렌지 주스를 마시다가 거의 목이 막힐 뻔했어요. 하지만 토론은 이 주 후야. 그건 미친 짓이야. 테디우스. 웨이의 눈이 안경 너머로 커다래졌습니다. 수업은 어쩔 거야? 돌아오면 따라잡을 수 있어. 저는 접시 위에 스크램블 에그를 이리저리 밀며 말했어요. 난 진실을 알아야 해. 직접 보지 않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한국에 대해 이야기할 수는 없어. 그들은 서로를 보고 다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내 부모님은 뭐라고 하실까? 린이 조용히 물었어요. 그게 가장 어려운 부분이었습니다. 제가 수업에 집중하는 대신 한국에 간다는 것을 알게 되면 부모님이 화를 내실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이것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분들은 모르실 거야. 저는 단호하게 말했어요. 부모님이 알아내시기 전에 돌아올 거야. 아침 식사 후 저는 캠퍼스를 가로질러 윌슨 교수님의 사무실로 걸어갔습니다. 교수님의 문을 두드릴 때 제 심장은 쿵쾅거렸어요. 들어오세요. 그녀의 쾌활한 목소리가 불렀습니다. 저는 문을 열고 그녀가 책과 서류 더미에 둘러싸여 책상에 앉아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아침 햇살이 창문을 통해 비춰서 그녀의 곱슬거리는 회색 머리가 거의 은색으로 보였습니다. 테디우스, 이런 좋은 깜짝 방문이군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그녀는 미소로 물었어요. 저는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윌슨 교수님, 저는 토론을 위해 연구를 해왔는데 결정을 내렸습니다. 저는 한국에 가려고 해요. 발표하기 전에 제 눈으로 직접 모든 것을 보고 싶습니다. 그녀의 눈썹이 놀라움으로 치솟았지만 곧 그녀의 미소는 더 커졌어요. 정말 연구에 대한 진심이군요. 테디우스, 감동받았어요. 그녀는 의자에서 앞으로 몸을 기울였습니다. 언제 떠나나요? 내일이요.
저는 이제 더 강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일주일만 가 있을 거예요. 토론 전에 돌아올 것입니다. 윌슨 교수님은 생각에 잠겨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그냥 조심하고 열린 마음으로 돌아오세요. 그녀는 눈을 반짝이며 말했습니다. 진정한 배움은 우리가 편안한 영역을 벗어날 때 일어나죠. 다음 날, 저는 한국의 수도 서울로 향하는 비행기에 앉아 있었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할 때 저는 작아지는 보스턴의 건물들을 내려다보며 흥분과 두려움이 섞인 감정을 느꼈어요. 한국에서 무엇을 발견할까요? 그것이 제가 옳다는 것을 증명할까요? 아니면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바꿀까요? 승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현재 대한민국 서울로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비행 시간은 약 열네 시간 삼십 분이 소요될 예정입니다. 기장이 스피커를 통해 안내했어요. 저는 좌석에 등을 기대고 눈을 감았습니다. 하루도 채 지나지 않아 저는 한국에 있을 것이고 그 이후로는 모든 것이 달라질 것입니다. 영원히 지속되는 것 같았던 비행 끝에 비행기는 마침내 서울에 착륙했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앉아 있어서 다리가 뻣뻣했고 정말 피곤했지만 동시에 흥분의 떨림도 느꼈어요. 저는 실제로 한국에 와 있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저를 가장 먼저 놀라게 한 것은 모든 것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깨끗하다는 점이었습니다. 바닥은 너무 반짝거려서 거의 제 모습이 비칠 정도였어요. 사람들이 게이트를 찾는 것을 돕는 로봇들이 돌아다니고 있었고 제가 바라보는 모든 곳에는 터치스크린 지도와 디지털 정보 게시판이 있었습니다. 와우! 터미널을 걸어가면서 저는 혼자 속삭였어요. 이것은 제가 예상했던 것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저는 공항 열차를 타고 도시로 향했어요. 그것은 빠르고 조용하며 정확히 시간을 지켰습니다. 단 일 분도 늦지 않았어요. 좌석은 편안했고 실제로 매우 잘 작동하는 무료 와이파이가 있었습니다. 저는 창문을 통해 빠르게 지나가는 건물들을 바라보았어요. 모든 것이 너무 현대적이고 체계적으로 보였습니다. 서울역에서 나와 도시 자체로 발을 들여놓았을 때 저는 걸음을 멈췄습니다. 도시는 에너지로 가득 차 있었어요. 높고 빛나는 마천루들이 구름까지 뻗어 있었습니다. 거리는 어디에도 단 하나의 쓰레기 조각 없이 깨끗했어요. 사람들은 빠르게 걸었고 대부분은 세련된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게 맞을 리가 없어. 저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문제는 어디에 있지? 나쁜 부분들은 어디에 있지? 저는 도심 근처의 작은 호텔에 체크인했습니다. 방은 작았지만 매우 하이테크였어요. 저는 침대 옆에 있는 태블릿으로 모든 것, 조명, 온도, 심지어 커튼까지 을 제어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빠르게 배낭을 내려놓고 밖으로 나갔어요. 저는 진짜 한국을 찾겠다는 임무를 띠고 있었습니다. 온라인의 멋진 비디오에는 없는 문제가 있는 한국이요. 내일은 문제를 찾아볼 거야. 저는 스스로에게 약속했습니다. 분명히 몇 가지는 있을 거야. 다음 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나 지하철을 타고 더 오래된 동네로 향했어요. 가난과 구식 기술을 발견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지하철 자체가 저를 놀라게 했어요. 다음 열차가 정확히 언제 도착할지 보여주는 디지털 화면과 함께 깨끗했습니다. 모든 역에는 플랫폼과 선로를 분리하는 유리벽이 있어서 아무도 선로에 떨어질 수 없었어요. 저는 도시의 더 오래된 지역에 있는 역에서 내렸습니다. 이곳의 건물들은 더 낮고 도심만큼 화려하지 않았어요. 이제 진짜 한국을 볼 수 있을 거야. 저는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주변을 걸어 다니면서 저는 다시 한번 놀랐어요. 이 오래된 동네에서조차 거리는 깨끗했습니다. 노인들은 공원에 앉아 게임을 하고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었어요. 작은 식당들에는 음식 사진을 탭하여 주문할 수 있는 디지털 주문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몇 가지 문제도 발견했어요. 도시 곳곳의 디지털 화면에서는 한국어와 영어로 대기 오염 경고가 깜빡이고 있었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수준 높음, 민감한 그룹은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라고 한 화면에 적혀 있었어요. 저는 나쁜 공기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마스크를 쓴 많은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직원이 없고 셀프 계산대만 있는 한 편의점에서는 결제 시스템이 고장났어요. 줄을 서서 기다리던 사람들은 기술자가 서둘러 고치러 오자 짜증이 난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 저는 생각했어요. 모든 것이 완벽한 것은 아니군. 하지만 이런 작은 문제들은 제가 다른 곳에서 보고 있는 놀라운 것들에 비하면 아주 작게 느껴졌습니다. 한국은 어떻게 이 모든 것을 건설했을까요? 그들은 어떻게 그렇게 짧은 시간에 그렇게 많이 변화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제 또래의 학생들과 이야기하기 위해 대학교를 방문하기로 했어요. 서울대학교에서 저는 지우라는 친절한 학생을 만났는데 그녀는 제 미국식 억양의 한국어를 듣고 저를 안내해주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왜 한국에 오셨어요? 지우는 우리가 공원을 걸으며 물었어요. 저는 공원의 모든 운동기구가 사람들이 사용할 때 전기를 생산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전기는 밤에 공원의 조명을 켜는 데 사용되었어요. 저는 한국이 특별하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부끄러움으로 얼굴이 붉어지는 것을 느끼며 인정했습니다. 저는 한국 기술이 정말 그렇게 좋지 않고 한국에 대한 모든 좋은 점이 그저 마케팅일 뿐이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지우가 화를 낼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대신 그녀는 웃었습니다. 그녀의 웃음은 나쁜 의도가 없었어요. 그녀가 이해한다는 듯이 친절했습니다. 방문하기 전까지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그녀는 우리가 벤치에 앉아 있을 때 말했어요. 한국이 항상 이랬던 것은 아니에요. 아시죠? 겨우 칠십 년 전만 해도 우리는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국가 중 하나였어요. 한국 전쟁 이후 우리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우리 도시들은 파괴되었고 사람들은 굶주렸으며 교육도 거의 없었어요. 저는 놀라움에 눈을 깜빡였습니다. 정말요? 그런데 어떻게 이 모든 것을 건설한 거죠? 지우는 미소를 지었어요. 우리는 공부했어요. 우리는 열심히 일했고 희생했습니다. 제 조부모님은 부모님이 학교에 다닐 수 있도록 하루에 열두 시간씩 일주일에 육 일 동안 일하셨어요. 제 부모님도 저를 위해 같은 일을 하셨습니다. 모든 세대는 다음 세대가 더 나은 삶을 살기를 원했어요. 저는 비슷한 이야기를 가진 중국에 있는 제 조부모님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아마도 우리나라들은 결국 그렇게 다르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중국에서는 한국에 대해 다른 것들을 가르쳤어요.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지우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모든 나라는 역사를 조금씩 다르게 가르칩니다.
그녀가 말했어요. 그래서 여행하고 자신의 눈으로 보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날 오후 지우는 반도체 공장에 아는 지인이 있다고 저를 반도체 공장으로 데려갔습니다. 내부에서는 특수 청결 수트를 입은 근로자들이 전 세계의 전화기와 컴퓨터에 들어갈 작은 컴퓨터 칩을 만들고 있었어요. 이 칩들은 너무 고급이라 한국만이 만들 수 있습니다. 가이드가 설명했어요. 이것들은 세계에서 가장 빠른 컴퓨터와 최고의 전화기에 사용됩니다. 저는 중국에서 만든 제 자신의 휴대폰이 내부에 한국 칩을 사용한다는 것을 기억했습니다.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뒤집히고 있었어요. 그날 밤 호텔방에서 저는 이제까지 잘못 알았던 한국이란 나라가 이렇게 발전된 나라인 것을 알고 충격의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제 마음은 제가 본 모든 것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저는 노트북을 열고 토론을 위한 새로운 발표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제가 한국에 오기 전에 만들려고 계획했던 발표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완전히 다른 것이었습니다. 저는 하버드의 모든 사람들에게 제가 직접 본 것을 보여줄 비디오를 촬영하며 새벽 세 시까지 깨어 있었어요. 이제 이것은 더 이상 토론에서 이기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진실을 나누는 것에 관한 것이었어요. 마침내 잠이 들면서 한 가지 생각이 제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습니다. 저는 한국에 대해 틀렸습니다. 완전히 틀렸어요. 그리고 저는 그것을 인정할 만큼 용기를 내야 합니다. 저는 큰 토론을 단 이틀 앞두고 하버드로 돌아왔습니다. 제 머릿속은 한국에서 본 모든 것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제가 기숙사 방에 들어섰을 때 미구엘이 침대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테디우스, 어디 갔었어? 린과 웨이가 내가 한국에 갔다고 했어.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바닥에 배낭을 내려놓았어요. 맞아, 직접 봐야만 했어. 그날 저녁, 저는 도서관에서 린과 웨이를 만나 제 발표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은 제가 서울에서 찍은 동영상을 보면서 눈이 점점 커졌어요. 한국에 대해 이 모든 좋은 것들을 말할 거야? 린이 믿을 수 없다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입장을 방어하는 건 어떻게? 웨이가 안경을 불안하게 고쳤으며 덧붙였어요. 저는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이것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었어요. 이것은 중국 대 한국의 문제가 아니야. 저는 설명했습니다. 이것은 진실에 관한 거야. 내가 직접 눈으로 봤어. 한국은 정말 많은 면에서 놀라워. 그들은 둘 다 불편해 보였지만 저와 논쟁하지는 않았어요. 그들은 제 동영상을 봤습니다. 그들은 제가 지어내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어요. 토론 당일이 되자 제 위장은 매듭처럼 꼬였습니다. 윌슨 교수님의 교실은 가득 찼어요. 하버드의 모든 학생들이 한국의 세계적 영향력에 대한 우리의 토론을 보고 싶어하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뒤쪽에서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우는 미구엘을 발견했어요. 윌슨 교수님은 제가 교실 앞으로 걸어갈 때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준비됐나요, 테디우스?
그녀가 물었어요. 저는 손이 약간 떨리긴 했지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늘 저는 한국의 세계적 중요성이 과장되었다고 주장해야 합니다. 저는 저를 지켜보는 모든 얼굴들을 둘러보며 시작했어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진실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교실은 완전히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제 노트북을 프로젝터에 연결하고 한국에서 찍은 사진과 비디오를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저는 놀라운 기술, 깨끗한 도시들, 그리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어떻게 세계적으로 작은 한국이 단지 몇십 년 만에 가난에서 벗어나 한강의 기적을 일으키고 기술 선도국이 되었는지에 대한 지우와의 인터뷰 클립을 재생했어요. 저는 틀렸습니다. 저는 말을 이어가면서 목소리가 더 강해지는 것을 느꼈어요. 한국은 이룩한 것에 대해 존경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은 우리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 항상 의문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판단을 내리기 전에 자신의 눈으로 직접 봐야 합니다. 제가 마칠 때 교실은 잠시 조용했습니다. 그러다가 누군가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곧 린과 웨이까지도 포함해 모든 사람이 박수를 치고 있었습니다. 윌슨 교수님은 자랑스러움으로 빛나고 계셨어요. 테디우스, 그녀는 박수가 멈췄을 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제가 본 가장 용감한 발표였어요. 새로운 증거에 직면했을 때 마음을 바꾸는 데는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배움의 전부입니다. 그날 저녁, 저는 부모님과 화상 통화를 했어요. 그들이 응답하기를 기다리는 동안 제 손은 땀이 났습니다. 제가 배운 것을 말했을 때 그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테디우스, 공부는 어떠니? 아버지의 얼굴이 화면에 나타났을 때 그가 물으셨어요. 잘 지내고 있어요, 아버지. 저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며 말했습니다. 저는 하버드에서 중요한 것을 배웠어요. 아버지, 어머니께 공유하고 싶은 것이 있어요. 무엇이니? 어머니가 화면에서 아버지와 함께하며 물으셨어요. 지난주에 한국을 방문했어요. 저는 용기를 잃기 전에 빠르게 말했습니다. 거기서 제가 생각하는 방식을 바꿔 놓은 것들을 보았어요. 그들의 기술은 놀랍고 짧은 시간 내에 정말 많은 것을 이루었습니다. 저는 그들이 화를 내거나 실망할 것을 기다렸습니다. 대신 아버지는 잠시 조용했다가 저를 놀라게 하는 말씀을 하셨어요. 테디우스, 우리는 네가 배우고 성장하도록 하버드에 보냈단다. 네가 세상을 새로운 방식으로 보는 법을 배우고 있다면 그것은 좋은 일이야. 아마도 나도 언젠가 한국을 방문해 봐야겠구나. 안도감이 저를 감쌌습니다. 결국 저는 그들을 실망시키지 않았어요. 다음 학기에 저는 한국어 수업에 등록했습니다. 또한 서울의 기술회사에서 여름 인턴십도 지원했어요. 저는 여전히 중국을 사랑하고 제 중국 유산을 자랑스럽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다른 나라의 성취를 존경하는 것이 내 나라를 배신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했어요. 지우와 저는 매주 화상통화를 통해 연락을 유지했습니다. 세상은 어느 나라가 최고인지에 관한 것이 아니야. 저는 한번 그녀에게 말했어요. 서로에게서 배우고 함께 성장하는 것에 관한 거지. 햇살 가득한 봄날 하버드 캠퍼스를 걸으며 저는 도착한 이후 제가 얼마나 많이 변했는지 생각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교훈은 어떤 교과서에도 없었어요. 그것은 제가 스스로 배워야 했던 것이었습니다. 당신이 믿는 것에 도전하더라도 항상 진실을 추구하세요. 그리고 때로는 가장 큰 모험은 저는 틀렸습니다라고 말할 만큼 용감해질 때 시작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